안녕하세요. 토론토 부동산 김선 리얼터입니다. 오늘은 콘도 분양 closing 전에 모기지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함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에는 콘도 분양 받으신 분들이 closing 하시는 그런 프로젝트가 많아서 아마 많은 분들이 모기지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올해는 이자율이 높아서 특히 또 모기지를 받기 어려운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꼼꼼하게 사전에 모기지 받는 부분을 준비하셔서 또 closing 때 큰 문제가 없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기지를 받기 위해서 콘도 분양 투자를 하셨을 경우에는 보통 중도금 15%나 20%를 미리 내셨기 때문에 down pay 부분이 어느 정도 갖고 계시게 됩니다. 또 부족한 부분은 이제 모기지를 통해서 하시거나 아니면 본인이 갖고 있는 자금으로 down pay 부분을 더 추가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자, 모기지 사전 승인을 받아두시면 은행은 최대 120일까지 유효하게 letter를 준비해 줍니다. 그래서 좀 더 여유 있게 closing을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closing 예상하시고 계시면 모기지 심사를 받기 위한 서류들을 준비하셔서 사전 승인을 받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콘도 closing을 준비하시면서 모기지를 받기 위한 준비. 자, 본인의 크레딧 점수를 미리 미리 확인하실 필요가 있으십니다. 모기지를 갑자기 준비하시다가 마지막 시점에 크레딧 점수가 문제가 되어서 모기지를 못 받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따라서 신용카드가 연체되었는지 그리고 현재 크레딧이 좋은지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down pay 금액은 가능한 한 개, 두 개의 특정 계좌로 3개월 동안 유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소득 심사 못지않게 down pay 자금에 대한 관리 꼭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은행에서 모기지를 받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모기지를 잘 갚을 수 있는지 상환 능력을 보는 것이기 때문에 풀타임으로 근무하고 계시고 그리고 한 회사에 오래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모기지 받기 전에 회사를 그만둔다거나 또 자영업자의 경우 비즈니스를 파신다거나 그렇게 될 경우에는 소득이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모기지를 받기 어렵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부채 관리가 필요한데요. 갑자기 비싼 자동차를 구입하셔서 매달 내는 비용을 늘리신다거나 신용카드 한도 초과가 되어서 연체가 많이 발생하면 신용점수가 많이 하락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잘 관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모기지에 많은 서류들이 필요한데요. 직업에 따라서 소득 관련 서류, 그리고 보유하신 주택의 property tax, 은행에 예치되어 있는 현금 자산, 그리고 콘도 분양 받으셨을 경우에는 분양 계약서, 그리고 deposit 하시면서 builder로부터 받은 Evidence of Compliance 등의 기본 서류들을 미리 챙겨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좀 더 자세하게 콘도 closing을 준비하시면서 관련 서류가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양 계약서. 처음에 계약하신 분양 계약서를 전부 다 갖고 계셔야 하고요. 계약금 또는 중도금 납입하시면서 체크, 카피하신 거 갖고 계시면 좋고요. 그리고 Evidence of Compliance. 자, 분양을 받게 되면 builder로부터 정기적으로 영수증을 발급해서 이메일로 보내게 됩니다. 그 서류를 꼭 잘 보관하실 필요가 있으십니다. 자, 소득 관련 서류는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자, 회사를 다니고 있을 경우에는 재직증명서, Letter of Employment, T4, 자, 1년치 연소득에 대해서 회사에서 발급하는 그 letter요. 그리고 최근 두 달의 payroll, 급여 명세서라고 하죠. Pay stub. 자, 자영업자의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최근 2년 동안 NOA, Notice of Assessment, 그리고 T1 General이 필요합니다. Down pay 금액을 준비하실 때 이미 콘도 분양을 받으셨을 경우에는 15%나 20%의 deposit은 이미 완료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입주하실 때 5% 또는 closing 하실 때 5% deposit 하실 경우에 5% 자금을 미리 준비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은행에서 모기지가 예를 들어 75%가 나온다고 하면 모자라는 부분 5%에서 10%를 더 준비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HST를 납부해야 하는 경우, 렌트를 주시게 될 경우에는 HST를 미리 납부하시고 나중에 환급을 받으시기 때문에 그 HST에 대해 해당하는 금액도 현금으로 갖고 계셔야 합니다. 오늘은 콘도 분양하신 분들 closing 준비하시면서 필요한 모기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자영업자 모기지 그리고 해외 소득을 갖고서 모기지 받기 위해서 어떤 부분이 필요한지 한번 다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토론토 부동산 김선 리얼터였습니다.